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아직 겨울 학기를 지금 제대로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지금 2편까지 넘어왔는데, 어디 보자. 이쪽은 뒤에 두 개네. 교사들의 스펙이 좋아가지고 금방금방 이제 올라가요. 이제 더 이상 교사 다른 거 이유 때문에 미해제 그런 것도 이제 안 나오고 점점 가면 갈수록 편해져요. 지진 대비 훈련, 화재 훈련, 도덕은 좀 미리미리 좀 해줘야 되고, 여기는 밑에 두 개. 오케이. 됐다. 그 다음에 여기 지난번에 2학년 1반을 한번 리뉴얼 하느라, 자, 여기 왜 이렇게 문과는 괜찮은데 이과가 많이 딸리냐? 다 문과는 괜찮아. 이과가 많이 딸려요, 얘들 다. 이렇게 해주자. 잠깐만, 생물 실험실 부족하니까 좀 위치 좀 바꿔보자. 오케이, 됐다. 자, 그 다음 여기 또 이 신규 입학생 받아주고요. 아우. 그 다음에 지금 학교 개혁 지금 3단계 지금 진행 중이니까 저거 이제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합시다. 그리고 겨울이기 때문에 이제 학급마다 추워요. 그래서 춥다고 난리치기 전에 미리 난로를 좀, 아니다, 아니다. 지금은 하지 말고 일단 아직은 온도가 좀 높아. 온도 좀 내려가고 나서 온도 이제 점점 내려가요. 이제 날씨가 추워졌어요 라고 지금 메시지가 나오죠. 이제 아직은 지금 추운 단계는 아니야. 지금 실내 온도. 드디어 이제 연설을 한다. 이제 드디어 이제 이 장소에서 연설을 합니다. 지난 편에서 이걸 만들어 놨었죠. 지지난 편인가? 드디어 이제 실내에서 이제 연설을 하게 됐습니다. 다행히 이제 겨울인데 밖에서 안 하고 안에서 하네. 따뜻하게 하자. 그리고 여기는 화재거리가 두 개나 있어요. 그래서 두 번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은 교사 스펙을 일단 올려요. 교사에게 뭘 해야 되느냐? 연구 능력을 좀 올려라. 그럼 연구력이 올라가요. 그 다음에 이제 학업.
칭찬. 칭찬 이게 그냥 가장 무난해 여기는. 그래서 보너스, 장학금. 그래서 마지막 응원. 보면은 86게이지까지 올라가서 아까 86에 85도 됐네. 아무튼 연구력 강화, 교사들은 43명 연구력 강화되고 학생들은 145명의 활기가 넘쳐요. 그리고 드디어 무안공고 제1회 졸업 기념사진인데 교장 선생님 지금 뭐 하세요 지금? 탭댄스를 주고 계시네. 짜잔. 3학년 1반이 3학년이 학생이 좀 많이 적었어요. 그래서 학생이 얼마 없는데 나중에 이제 2회 졸업식, 3회 졸업식 넘어갈 때마다 점점 이제 학생 수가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완료. 그래서 드디어 이제 이거를 그 어디야? 어딨지? 여기 있다. 드디어 앨범 열기를 하면은 드디어 앨범 사진이 추가가 돼요. 드디어. 야, 벚꽃타운 무안공업고등학교 촬영 1년 겨울철 1일. 드디어 첫 번째 앨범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앨범 하니까 무슨 뭐 아이돌 가수 같은 느낌이 나는데 그 앨범 아니에요? 일단 빨리 학교를 리뉴얼 할 수 있도록 연구 능력을 올려야 돼. 잠깐만. 이제 지금 10도까지 내려갔다. 이제 온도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애들이 이제 많이 추워해요. 그래서 이제 온도 난로를 배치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온도가 올라가요. 항상 예전에 물도 그랬지만 이 끝에다가 배치를 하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야 좀 일괄적으로 작업할 때 나중에 도움이 돼. 얘는 지금 저쪽에 뭐가 잔뜩 있어가지고 지금 여긴 안 되겠고, 최대한 좌측 끝에 뿐만 아니라 이런 데도 여기도, 그러니까 모든 건물마다 다 해줘야 돼요. 진짜 피곤하기 짝이 없습니다. 화장실도.
식당도. 근데 중요한 거, 이거 난로 두면은 그 화재 납니다. 불나요. 그래서 좀 주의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빨리 그 공용 에어컨 나오기를 빨리 좀 기다려야 돼. 아, 여기도 언제 다 설치하냐. 여기 연구실 한번 리뉴얼 해야 되는데. 좀 쟤를 좀 안 짖게 할 수 없나 진짜. 항상 나 방송할 때만 짖어 진짜. 미치겠어 나도 진짜. 스트레스 받아. 온도는 계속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 온도 방책으로 이걸 해줘야 온도가 20도가 유지가 돼요. 실내 온도가. 화장실이 더 많으면 좋겠다고? 오락도 떨어지고 여자 화장실도 부족하네. 화장실 한번 리뉴얼 한번 해야겠다 이거. 그러면은 오늘은 화장실 리뉴얼 좀 하자. 그러면은 시설에서 생활에 여자 화장실. 자, 얘네들 옆에 저것들 식수 얘네들이 좀 문제네. 일단 잠깐만 좀 치우자. 그 다음에 남자 화장실 좀 옆으로 좀 빡세게 옮기고, 여자 화장실 부수고, 남자 화장실 부수고, 여자 화장실 한 8칸, 6칸. 잠깐만, 아니다. 이거 하지 말고. 오케이, 100칸. 엄청 빅 사이즈.
잠깐만, 이렇게 하면은 들어가는 길이 없어지니까 가운데 두 개는 열어주자. 아이고 진짜 좀 안 짓게 좀 어떻게 아무도 뭐 제지를 안 하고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 진짜. 네. 저 이게 맞나? 어, 맞다. 야, 화장실 수가 엄청나게 늘어났죠. 이 정도면은 화장실 부족하다고 뭘 말 안 나오겠지 이제. 그다음 여기 또 위생 위해서 청소용품 좀 달아놓고 시설 점수를 위해서 장식 하나만 좀 달자. 오케이, 딱 됐다. 파견 맵 새로운 장소가 또 뚫렸다. 아이고, 네 칸 또 이것도 일일이 또 해줘야 된다. 일단은 저기 어디야? 이종섭 씨 있는 대로 출발시키고, 그 다음에 편지 또 뭐냐? 그 다음에 연구 주제. 아, 교실? 아, 교실 근데 굳이 지금 어디 보자. 주차장? 주차장도 뚫긴 해야 되는데. 아, 진짜 할 거 너무 많다. 일단 주차장부터 뚫자. 그래야 또 새로운 그게 오지. 자, 일단은 여자 화장실 했으니까 남자 화장실도 만들어야겠죠? 어? 왜 갑자기 뻥 뚫린 게 생겨버렸냐? 그 사이에 학교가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더 좋은 게 생겼어.
좋은 거 치고는 뭐 썩 그냥 문짝이 날아가 버린 거라서. 원래 화장실에서 남자의 인권은 없는 거야. 요즘 시대가 그렇더라고. 대세를 존중하기로 했어. 그쪽이 아니야. 대칭 안 맞는 건 질색이야. 그 다음에 위생을 위해서 청소용품 하나 달아주고, 점대칭, 아니 선대칭. 그 다음에 장식에다가 선전포고. 자, 확인. 왜 이름이 제7 관리 부분이라고 나오냐? 얘네들 화장실인데. 아, 이제 제대로 나온다. 아, 이게 소석이 제7 안에 들어있나 보다. 그러네. 야, 초대형 화장실 만들어졌다. 야, 학생 수에 비해서 교실이 너무 넓다, 씨. 근데 뭐 학생 계속 이제 학기 초니까 더 들어오겠지. 점심시간에 왜 다 일로 가냐? 야, 밥 여기 있는데? 세면 부족하고 오락 부족하고. 세면 아까 내가 저거 다 치워버려서 그래. 아, 진짜. 잠깐만, 그러면은 위생에 세면대를 이 정도면은, 와우. 이제 세면 부족한 소리 안 나오겠지? 그렇지. 그 다음 오락 하나만 더 만들어. 이제 오락 괜찮냐? 괜찮아졌다. <laughs> 똑같은 놀이터만 3개야. 교육계획, 야, 드디어 교육계획이 또 해금되었다. 교육계획은 다음 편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 이어서 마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임박시청 또 엄청나게 들어오네.